안녕하세요. 이번 여름에는 오랜만에 버지니아 비치로 가고 있어요. 고속도로 육십사 번을 타고 가다가 햄턴 로드 브릿지 터널을 지나고 있어요. Hyatt hotel에서 일 박 하기로 했는데 와, 여기 정말 깔끔하고 너무 괜찮네요. 매번 campervan으로 있다가 이렇게 호텔에 있으니까 또 다른 새로운 맛이 나네요. 와, 저기 버지니아 비치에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네요. 아, 정말 바다를 보니까 속이 다 시원하네. 점심을 직접 해 먹으려고 키친이 있는 곳을 예약을 했는데 와, 싱크대도 크고 냉장고도 엄청 크네요. 그리고 그릇들도 다 있어요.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전부 다 집에서 들고 왔는데 이렇게 해서 또 배우네요. 점심을 잘 먹고 이제 우리는 바닷가로 나갑니다. 여기 버지니아 비치는 미국 남동부에 위치한 독립도시로 버지니아에서는 인구가 가장 많고 미국 전체로는 사십이 번째로 많은 곳이에요. 우와, 파도 소리가 너무 시원하고 좋죠? 와, 가슴이 뻥 뚫린다. 진짜 너무 좋네요. 바다에 오면은 갈매기, 또 그래서 갈매기도 또 한번 이렇게 찍어봤어요. 버지니아 비치는 체사피크만과 대서양이 만나는 곳으로 버지니아에서는 가장 인기가 좋은 휴양지이고 또한 버지니아인 beachfront는 관광명소로도 굉장히 유명해요. 저기 로디 플리퍼는 버지니아 비치에서 출발하는 크루즈로 낚시와 돌고래, 고래, 바다거북 등을 볼 수 있고 바다를 즐길 수가 있는 크루즈예요. 우와, 바다의 신답게 정말 웅장하네요. 버지니아 비치에서 가장 사랑받고 유명한 Neptune 동상이에요. 이천오 년에 폴 디파스칼라가 설계해서 보드워크 십삼 가에 위치했고 보시다시피 바다의 신답게 돌고래들, 문어, 랍스터 등을 지배한다는 뜻으로 맨 위에 동상이 있는데 그 높이가 자그마치 십이 피트래요. 와, 드디어 바다에 왔으니 이제부터 바다를 즐겨야죠. 와, 이 파도 소리, 그리고 애들도 놀기 좋게 깊지 않고 너무 좋네요. 사람도 많지 않아서 와, 즐길 수가 있고 너무 좋네. 와, 우리가 주로 하이킹을 갔는데 이렇게 또 바다에 와서 즐기니까 마음이 더 릴렉스하고 더 어린애가 된 것 같고 굉장히 편안하고 즐겁네요. 한 번씩 이렇게 휴가 받는 느낌으로 바다에 오는 것도 너무 좋네. 와. 아이들도 즐길 수 있게 깊지 않고 모래가 많아서 왜 버지니아 비치가 인기가 좋은지 알겠네요.
바다에서 너무 잘 놀고 이제 우리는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바닷가에 왔으니까 역시 해산물을 먹어야 되겠죠? 해산물 뷔페로 유명한 캡틴 조지 Seafood 레스토랑이에요. 미국 전역에는 네 곳이 있고 그 중에 하나 버지니아 비치에 있는 곳이에요. 역시 왔으니 해산물 킹크랩을 정말 원 없이 먹었네요. 정말 살도 많고 싱싱했어요. 잘 먹고 밖에 나와 보니까 어, 네온 사인이랑 너무 멋있네요. 바닷가에서 보는 이 하늘 그리고 이 빌딩 설계한 곳이 너무 이쁘네. 여기 큰 배까지 이렇게 정말 캡틴 같네. 잘 자고 아침 베란다에서 구름이 살짝 끼긴 했지만 해돋이를 정말 잘 봤어요. 자, 이제 아침을 먹으러 내려가는데 어, 이거 화이트의 아침이 너무 깨끗하게 잘 나오네요. 너무 다 fresh하고 와, 먹음직스럽게 너무 잘 해놨어요. 와, 이 햄 좀 봐. 어우, 진짜 fresh하다. 그리고 소세지까지. 와, 아침도 너무 잘 먹고 이제 떠나려고 호텔방에 와서 짐을 정리하는데 저렇게 또 모래를 클린을 하네요. 어, 또 저런 거는 처음 봐서 이렇게 또 찍었어요. 좋은 거는 계속 남아있고 안 좋은 거는 저렇게 깨끗하게 쓸어가면 좋겠네요. 제 비디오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